우리 강아지 이름이 뽀롱이고, 그 다음에 지금 몇 개월 정도 됐죠?
뽀롱이요. 3개월이요.
3개월?
네.
지금 현재 이제 가장 고민이시거나 좀 어려우신 점 좀 있을까요?
일단 아기가 문제라기보다는 제가 어렵다고 느끼는 게 그러니까 뭔가 안 돼라고 가르치는
네네. 거절이 좀 어렵다?
네, 거절이 안 먹혀요.
거절이 어렵다.
먹히질 않아요.
좀 흥분도 좀 높은 것 같기도 하고,
네, 흥분이 좀 쉽게 높아지고
흥분이 쉽게 높아진다.
그리고 이렇게 발로 자꾸 쓰잖아요.
네, 두 다리를 쓰는 거.
네, 이것도 조금 안 했으면 좋겠는데 좀 되게 심해요. 이러다 넘어진 적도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보호자님이 이제 잘 키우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죠?
네.
문제행동 없이 예방 차원에서.
네. 네.
그래서 주도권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거절해주고 할 때 보호자님께서 좀 어떻게 지금 하고 계실까요? 거절을 한다면은 안 돼!
아, 일단 이거는 저는 절대 안 되는 타입인 것 같고요.
라고 말을 할 때, 이렇게 밀었을 때 밀어보셨어요?
네, 그거는 세 배로 신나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처음에는, 네, 처음엔 진짜 이렇게 하다가 진짜 좀 감정 빼고 세게도 해봤는데 더 신이 나서 저는 아치 이러면서 손바닥 이렇게 보이거나 큰 소리, 아치!
<laughs> 밀었을 때 크게 흥분을 많이 한다. 네. 네네. 탁 내는 거.
그냥 이렇게 하면은 멈추긴 해요.
네네.
그리고 요구할 때, 여기 매달려서 이렇게 할 때는 화장실 들어가기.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짖거나 혹은 방방 뛰거나 혹은 우리 거절했더니만 더 신나가지고 막 움직이는 이런 것들은 사실 그때 행동을 보기보다는 뽀롱이의 심리 상태를 좀 봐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방방 뛰고 막 그러면 흥분할 때는 우리 뽀롱이의 마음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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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요때 우리가 거절을 넣든지 안 돼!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큰 소리를 빡 내도 요거는 놀래서 잠깐 멈춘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안정감과 차분함을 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좀 어려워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어려워요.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우리가 얼굴 쪽을 정확하게 잡아주면서 안대를 넣어줄 거예요.
네. 네.
그 안대가 하지마! 라는 의미가 아니라 흥분하지 말고 괜찮아, 차분하게 있어 라는 의미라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감정은 쏙 빼고 그다음에 안대를 넣으면은 이렇게 강아지가 차분해지거든요.
네.
이거를 우리가 잡아서 눌러주는 거예요.
네.
근데 계속 누르고 있으면 결국은 못 참고 터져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이때 우리가 중간중간에 칭찬을 계속 많이 넣어줘야 돼요.
네.
그래가지고 옳지 뭐 이런 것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뭐 사료도 계속 많이 주고 하면서 보호자 이거 얼굴 잡고 고정시켜주는 게 괜찮은 거구나 라는 걸 좀 알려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한데, 혹시 사료 조금 더 좀 꺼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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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네. 너무 흥분하거나 혹은 할 때는 얼굴을 잡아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자, 이게 지금 어떻게 한 거냐면은 우리가 세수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그런 느낌으로 해서 얼굴을 껴주는 거예요. 근데 껴줄 때 이걸 쪼이는 게 아니라 우리 시계 차듯이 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보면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더 이상은 안 빠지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올렸을 때 빠지진 않아야 돼요.
네. 빠지진 않.
그렇죠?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네 손가락은 뒤통수 쪽으로 이렇게 감아줄 거예요.
네.
그리고 엄지손은 귀랑 눈 사이에 이렇게 잡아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이 손 뒤꿈치는 이게 열려 있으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빠져버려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도망쳐 버리니까 이렇게 잡아주고, 네, 네, 옳지 항상 붙여가지고 딱 고정을 시켜주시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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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계속 이제 칭찬을 넣어줘야 돼요.
네. 네. 옳지. 네.
자, 그럼 아까 막 이렇게 흔들릴 때는 불안정한 거죠.
네.
흥분된 상태인데 이렇게 잡아주고 행동을 고정해주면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네.
그 상태에서 우리가 칭찬을 계속 넣어주면서 차분하게 안정됐다는 걸 계속 알려주는 거예요.
네.
옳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빗질도 할 거 하고 뭐 발도 만지고 입도 만지고 하면서 주도권을 다 갖고 오신다고 보면 돼요.
네. 네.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어우 너무 착한데. 그리고 이게 이제 이거를 어떨 때 또 쓰냐면은 너무 흥분하거나 혹은 좀 계속 여기 낑낑대거나 그런 게 좀 있다.
네. 네. 네.
그러면 그때 보호자님이 오셔가지고 얼굴 쪽 잡아주면서 안 돼! 딱 단호하게 딱 넣어주고 그 다음에 옳지 하고 쉬어 그냥 이런 식으로 딱 통제를 해주시는 거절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옳지. 네.
자, 강아지 제 왼손 쪽을 그대로 한번 덮어보시겠어요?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제 하고 오른손도 그래서 빠질게요. 싹 빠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 뒤 이렇게 잡고, 그래서 귀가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손을 이렇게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네, 이걸 이렇게 누르면 아파요.
음. 음.
이거 원래 이렇게 붙는 겁니다.
음.
그다음 빠질게요. 여기도 자, 여기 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죠? 보면 되게 좀 맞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내리면은 목을 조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올려주면은 약간 걸리죠.
음. 음.
여기 턱뼈 쪽이, 그죠?
음. 음. 음.
이런 상태가 기본 자세인데 지금 보면 뽀로니까 자세가 틀려져 있으니까 우리가 허리도 아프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그때 내가 일로 맞출게가 아니라 네가 일로 와가 돼야 돼요.
음.
왜냐면은 우리가 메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님이 내가 맞출게가 아니라 너가 나한테 맞춰가 돼야 됩니다.
음. 음.
자, 이렇게 빠지잖아요.
네.
그러면 딸려가지 마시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쭉 안돼 넣으면서 데리고 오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발버둥 치거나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 요 손이랑 그 다음에 여기 손에서 귀 쪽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이게 만약에 흥분도가 크다 그러면 조금 세게 해서 안돼 넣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얌전해졌잖아요.
음.
그럼 계속 잡고 있는 게 아니라 풀어주면서 옳지 옳지 이거 엄지손으로 이렇게 여기 옳지 옳지, 그쵸?
음. 음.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이건데 중요한 거는 보면은 엄지손 잠깐 떼볼까요?
음.
이렇게 자, 뽀롱 하면은 얼굴이 돌아가죠.
네.
이 상태는 사실 그러면 고정이 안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상태는 우리가 목만 잡고 있고 고정이 안 됐기 때문에 잡았는데 흥분도가 안 가라앉아요 할 수 있어요.
네.
왜냐?
음.
얼굴이 고정이 안 됐으니까.
네.
그래서 행동을 통제하려면은 우리가 얼굴을 정확하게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렇죠? 이렇게 딱 잡으면은 제가 뽀롱 이러면 눈만 조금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 네.
요게 잘 잡힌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얼굴이 고정이 된 상태가 돼야 외부 자극이 들리든 누가 여기서 이렇게 만지든 발을 만지든 혹은 뭐 이빨을 이렇게 만지든 이렇게 하든 뭐가 됐든 간에 유지가 돼야 돼요.
음. 네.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그럼 끝이냐? 옳지 옳지 칭찬 넣어주면서 무조건 사료는 냄새 맡게 해주고 이렇게 입에 넣어주고 냄새 맡게 해주고 옳지 어이구 잘한다 이러면서 계속해서 칭찬 많이 넣어줘요.
네. 음. <gasps> 아이, 이뻐. 음. 아이, 이뻐.
그치 그치. 오케이, 좋아요. 어떻게 고정하신지 아시겠죠?
아이, 이뻐. 네, 알았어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뭐 목줄도 채우고, 목줄은 잘 차나요?
목줄 이렇게 했어요. 이 간식.
간식을 통해서 잘하셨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안고 하시면 돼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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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고 천천히 칭찬하면서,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애초에 옳지 우와 막 이렇게 트라우마가 있거나 그런 건 없어요.
음, 아이, 이뻐. 아이, 응. 아이,
근데 이때 우리가 너무 일로 와 해가지고 하면은 목줄하는 게 싫은 게 아니라 뭔가를 하려 할 때 잡는 거, 잡히는 게 싫어할 수 있어요.
아, 싫은, 음,
그래서 이렇게 항상 부드럽게 안아가지고 바로 그냥 냅다 채우지 마시고 천천히 이뻐해주고 한번 보여주고 사료 또 주고 몸에 갖다 대고 사료 또 주고, 딸깍 소리가 우리한테 들려서 작을지 모르겠지만은 귀 근처에 있고 하다 보니까 이걸 또 예민한 애들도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딸깍 채우고 또 오 옳지 하고 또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앞으로 눈 뜨고 일어나면은 그냥 착용해주세요.
네. 옳지, 옳지. 아, 잘 땐 빼고요.
네, 잘 때는 불편할 수 있으니까 빼주시고, 눈 뜨면은 일어나서 채우시고, 채운 상태에서 밥도 먹고 똥도 싸고 오줌 싸고 뭐 놀고 물도 마시고 그러다 또 낮잠도 자고 하다가 밤에만 또 빼주시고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처음에 많이 긁을 거예요.
네, 네, 네. 밤에만 빼. 네,
근데 이거 적응을 해야 돼요.
네, 저거는.
네, 그래서 우리 뭐 이거 훈련시키는 거는 이렇게만 칭찬해서 채우고 그 다음에 채워만 놓고 있으면 돼요.
어, 네.
또 풀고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이렇게 순해. 그럼 이제 보호자님 한번 그냥 채워보실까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쓱 한번 채워보세요.
바롱바롱.
천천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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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이렇게 이제 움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품에다 확실히 올려놓으시고, 그쵸?
품에다가 확실히 올려놓고.
그죠? 그 상태에서 요거 그쵸? 몸통을 요거 손 살짝, 그쵸? 이런 식으로 살짝 잡은 상태에서 그리고 그렇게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옳지. 천천히.
네, 천천히 하세요.
아이, 이뻐. 털이 찝힐 것 같아요.
그쵸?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아이, 이뻐.
예, 천천히.
지금 채워도 되나요?
네, 채우세요. 괜찮. 긴장하지 마시고, 괜찮아요. 또. 아고 칭찬, 옳지.
아이, 이뻐. 아이, 이뻐.
그렇죠.
아이, 잘했어.
오케이. 오히려 우리가, 그쵸, 잘해요.
잘하네요. 어.
그러니까 성격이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어머 털 찝힐 것 같아 어떡하지, 뭐 이거 하면 어떡하지 라고 하시면은 그걸 우리가 이제 육성으로 내뱉잖아요.
음. 음. <laughs> 아, 느끼는구나.
어떡해 라고 하면은 불안해요. 불안해요. 강아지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긴장하거나 뭔가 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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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괜찮아 막 이런 류의 멘트를 하게 되면은 얘 입장에서는 별거 아니었는데 보호자 그렇게 얘기하니까 큰 게 돼버려요.
네. 네.
그래서 대범함을 키우려면 우리가 지나가다가도 이렇게 쿵 넘어지고 한 경우가 있다 했잖아요.
음. 음. 네.
오히려 칭찬.
음. <laughs> 아이고, 잘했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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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옳지 잘했어 하고 뭐 발 살짝 밟혔어요.
아이고, 잘했어. 음.
삐갱 했어요.
음.
어머 어이구 어떡해가 아니라 발 밟아도 아 미안하긴 한데 이따 사서 줄게.
음. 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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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칭찬해주고, 아 그쵸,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엄살 안 부리게. 응.
이따 붙여볼까요?
알지.
옳지 오케이 하고 또 풀러볼까요?
아이뻐.
그냥 딱딱하고
아이고.
그리고 그쵸 하고 또 칭찬.
아이고.
옳지, 잘했다.
아이고.
그렇죠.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두 개 다 줘도 돼요.
응.
그 다음에 지금 접종은 얼마까지 맞았나요?
이제 5차 남았어요. 다음 주.
5차?
그럼, 응.
그러면은 우리 뽀롱이는 이제 접종이 다 됐으니까 산책 훈련을 조금 집안에서 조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 그거를 조금 해볼게요. 자, 우리 이제 목줄 이걸 타고 걸어야 되잖아요. 걸을 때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혀를 잡고 이름을 부르면서 가는 거예요.
네. 네.
뽀롱 뽀롱 가자 가자 뽀롱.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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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롱 뽀롱 일로.
귀여워.
아니 진짜 중요한 거는 걷는 것도 좋은데 우리가 불러서 같이 오는 게 더 중요해요.
네. 아, 네.
뽀롱 가자 뽀롱 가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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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뽀롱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옳지 옳지. 일로 와, 일로 와야지 뽀롱. 그렇지 옳지. 해서 내가 불러서 잘 따라오면은 내가 맛있는 보상을 줄게.
아, 네.
그거예요. 그래서 뽀롱 가자 뽀롱 가자.
맞아, 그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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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뽀롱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이게 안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가는 게 아니라 더 멀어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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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괜히 간식을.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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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롱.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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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렇게 되면은 콜교육도 저절로 되는 거예요.
알지, 알지, 알지. 어떤 교육이요?
콜교육.
어.
우리가 뽀롱하고 부르니까 오는 거잖아요. 네, 그것도 괜찮다는 겁니다.
아.
그럼 이제 보호자님 한번 잡아보실까요?
네.
쭉 불러보세요. 뽀롱 가자 하면서.
뽀롱 일로 와. 뽀롱 가자.
그죠? 괜찮으니까 그 허리 낮춰가지고 간식 보여주면서 쭉 끌고 오세요. 그죠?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더 더 더 더 끝까지 끝까지. 그렇죠. 오케이. 자, 이렇게 돼야 돼요.
알지.
그래서 뽀롱이가 뽀롱 가자는데 안 오잖아요.
네네네네. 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와가 아니라 나 끝까지 따라와야 먹을 수 있어가 돼야 돼요.
아.
요게 포인트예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뽀롱. 엄마 따라와.
그죠?
뽀롱 가자.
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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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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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하고 더 뒤로 가보세요.
가자, 가자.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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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잘했어요.
알지.
이렇게 해서 보호자님을 따라오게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laughs> 포인트.
그래서 이게 사실 갈 때 줄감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네.
그럼 애가 이렇게 버티는데 그걸 천천히 해주면서 불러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이 줄감이 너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방향 전환 알려주는 거고 애가 부르는 신호야.
음. 네. 네.
이렇게 좀 알 수 있게끔 해주세요.
그걸 알려주는 거.
네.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줄을 매놓은 상태에서 잘 걷는 연습을 한 거예요.
네. 네. 음.
이게 애들이 요거 걸고 무서웠거나 싫어서 안 걷고 이렇게 버티는 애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요렇게 한 상태에서 버티거나 그러면 우리가 낮춰주면서 불러줘가지고 쭉 끌고 오게끔 해주시는 겁니다.
불러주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자극에 반응할 때가 있을 거예요. 반응을 보일 때가 있는데 그런 소리가 날 때마다 우리가 무조건 칭찬해주세요.
네. 칭찬해줘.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안돼 알려주고 얼굴 잡는 것도 하고 거절도 해줬잖아요.
네. 네.
근데 요때 이제 이렇게 되면 안돼 할 것만 찾아요.
네. 아.
너 씨 뭐 하나 보자. 바로 안돼 안돼 내가 들어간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안돼에 중점적으로 훈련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아니라 칭찬해 주는 거죠. 그래서 띵동 뭐 쾅쾅쾅 소리 나는데 쳐다봤어요?
칭찬. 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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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니야.
옳지, 옳지, 옳지. <laughs> 네.
이렇게 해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